시월에 이거 안 먹으면 일 년 동안 후회합니다. 혹시 마트에서 영양가도 없는 음식 사시는 건 아니신가요? 시월 제철 음식 딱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건강을 확실하게 챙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요즘 마트 가면 똑같은 음식들만 보이시죠? 하지만 우리 몸은 계절마다 필요한 영양소가 다릅니다. 특히 시월 가을철에는 여름더위로 지친 몸을 회복하고 다가오는 겨울을 준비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제철이 언제인지 모르셔서 영양도 없고 맛도 없는 음식을 드시고 계십니다. 제철 음식이 왜 중요할까요? 첫째, 영양가가 최고입니다. 둘째, 맛이 가장 좋습니다. 셋째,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제대로 채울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는 몰랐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을까요? 요즘 과일이 예전만큼 맛이 없는 것 같은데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뭘까? 영양제 먹는 게 나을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평생 제철 음식 마스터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월 제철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각 음식마다 왜 시월에 먹어야 하는지, 어떤 효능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고르는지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하루 사과 하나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맘때 사과는 당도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특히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커지면서 사과가 더욱 달고 아삭해집니다. 사과의 효능은 첫째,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사과의 펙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줍니다. 둘째, 장 건강에 탁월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 좋고요. 셋째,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좋은 사과 고르는 법. 꼭지가 싱싱하고 만졌을 때 단단하며 색깔이 고르게 붉은 것을 고르세요. 시월 사과는 영양이 가장 풍부한 시기입니다. 두 번째는 밤입니다. 가을하면 떠오르는 대표 음식이죠. 시월 밤이 좋은 이유. 크기도 크고 맛도 가장 고소합니다. 밤의 놀라운 효능. 첫째, 위장 건강에 최고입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밤 몇 알 드시면 속이 편해집니다. 둘째, 피로회복에 탁월합니다. 비타민씨가 많아서 가을 환절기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셋째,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칼슘과 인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 밤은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하루 다섯에서 일곱 알 정도만 드세요.
좋은 밤 고르는 법은 껍질이 단단하고 광택이 나며 흔들었을 때 소리가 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소리가 나면 속이 말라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시월 고등어는 며느리에게도 안 준다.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시월 고등어가 최고입니다. 가을 고등어는 겨울을 나기 위해 몸에 지방을 가득 축적합니다. 그래서 살이 통통하고 기름기가 많아서 맛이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고등어의 놀라운 효능. 첫째, 혈관 청소부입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줍니다. 심근경색, 뇌졸중 예방에 최고죠. 둘째, 두뇌 건강에 좋습니다. 디에이치에이 성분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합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해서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단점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고등어는 등푸른 생선이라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하고 신선도가 떨어지면 비린내가 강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고등어 고르는 법. 눈이 맑고 투명하며 아가미가 선홍색인 것, 그리고 만졌을 때 탄력이 있는 것을 고르세요. 시월이 영양이 가장 풍부한 시기입니다. 네 번째는 전어입니다. 가을 전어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한다. 이 말 아시죠? 그만큼 시월 전어가 맛있다는 겁니다. 시월 전어의 특징. 살이 통통하게 올라 가장 맛있습니다. 전어의 효능. 첫째, 뼈째 먹는 생선이라 칼슘 섭취에 최고입니다. 골다공증 예방, 성장기 어린이에게도 좋죠. 둘째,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전어 조리법. 가장 맛있는 건 구이입니다. 소금만 살짝 뿌려서 구우면 고소하고 비린내도 거의 없습니다. 신선한 전어 고르는 법. 배가 은빛으로 반짝이고 비늘이 떨어지지 않으며 몸통이 단단한 것을 고르세요. 시월 전어가 영양이 가장 풍부합니다. 다섯 번째는 포도입니다. 시월은 포도의 마지막 제철 시기입니다. 이때 먹지 않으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해요. 시월 포도의 특징. 여름 내내 햇빛을 받아서 당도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특히 샤인머스켓, 캠벨, 엠비에이 포도가 이맘때 가장 맛있습니다. 포도의 놀라운 효능. 첫째, 항산화의 왕입니다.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둘째, 눈 건강에 좋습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이 시력을 보호하고 눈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셋째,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넷째, 피로회복에 탁월합니다. 포도당이 빠르게 흡수되어 에너지를 즉시 보충해줍니다. 하지만 주의사항. 포도는 당도가 높아서 당뇨 있으신 분들은 적당량만 드세요. 하루 한 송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좋은 포도 고르는 법. 알이 꽉 차 있고 송이가 싱싱하며 표면에 하얀 가루가 묻어있는 것. 이 하얀 가루가 신선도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시월 제철 음식 다섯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일 번 사과, 혈관 건강, 장 건강, 항산화. 이 번 밤, 위장 건강, 피로회복, 뼈 건강. 삼 번 고등어, 혈관 청소, 두뇌 건강, 뼈 튼튼, 알레르기 주의. 사 번 전어, 칼슘 풍부, 혈액순환, 저칼로리. 오 번 포도, 항산화, 눈 건강, 혈관 건강. 당뇨 있으면 한 송이만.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서 이번 시월에는 건강을 확실하게 챙기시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당장 마트 가셔서 이 음식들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싶은 건강정보, 생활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